남반구의 하늘에서만 볼 수 있는 멋진 풍경이 있습니다. 망원경이 없어도 맨눈으로도 뿌옇게 볼 수 있는 두 은하를 만날 수 있죠. 우리 은하 곁을 떠돌고 있는 작은 왜소은하, 대마젤란 그리고 소마젤란 은하입니다. 이들은 마치 지구 곁을 도는 인공위성처럼 우리 은하에게 붙잡혀 곁을 돌고 있기 때문에 위성은하, satellite galaxy라고도 부르죠. 현재까지 우리 은하 곁에선 59개의 위성은하가 발견되었습니다. 이들 대부분은 약 130억 년 전 우리 은하가 탄생하던 순간 미처 우리 은하를 만드는 데 쓰이지 못하고 남은 그 주변을 떠도는 잔해라고 생각되었습니다. 그리고 아주 오래 전부터 꾸준히 우리 은하 곁을 돌고 있는 위성은하라고 생각했죠. 그런데 최근 가이아 위성의 새로운 데이터를 활용한 연구에서 이 당연하게 여겼던 위성은하의 정체를 완전히 뒤집는 충격적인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위성은하 대부분이 사실은 오래 전부터 우리 곁을 떠돌고 있던 것이 아니라 이제 막 우리 은하에게 접근한 새로 유입된 것으로 의심된다는 것이죠. 애초에 우리 은하 곁을 떠도는 위성이었던 적이 한 번도 없었던 겁니다. 추가 연구를 통해서 이 사실이 확인된다면 이제 더 이상 이 천체들을 위성은하라고 부를 수 없게 될지 모르죠. 대신 유입은하, 첫 방문은하 이런 식으로 불러야 하지 않을까요? 과연 우리 은하 헤일로를 떠돌고 있는 이 왜소은하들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그리고 우리 은하는 앞으로 어떤 운명을 걷게 되는 걸까요? 우주먼지 현자타임즈, 우리 은하 주변 왜소은하들의 진짜 정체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가이아 위성은 우리 은하 속 별들과 주변 성단, 왜소은하들의 정확한 속도와 거리를 측정합니다. 천문학자들은 최근 가이아 위성이 완성한 세 번째 데이터를 활용해서 우리 주변 왜소은하들까지의 거리와 속도를 비교했습니다. 그리고 무려 40개나 되는 왜소은하들 대부분이 우리 은하에서 아주 멀리 놓인 채 예상보다 훨씬 더 빠른 속도로 우주를 떠돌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이는 이 천체들 대부분이 오래 전부터 우리 은하 중력에 붙잡혀서 안정적인 궤도를 돌고 있는 것이 아니라 상대적으로 굉장히 최근에서야 외부에서 새롭게 유입된 신입 은하란 사실을 이야기해줍니다. 아무리 길게 잡아도 최근 20억 년 이전에야 들어온 아주 따끈따끈한 신입들이죠. 이는 최소 40, 50억 년 전에 우리 은하에게 붙잡힌 것으로 의심되는 궁수자리 왜소은하나 마젤란 은하들에 비해서 훨씬 나중에 들어온 셈입니다. 이런 신입 은하들은 이제 막 우리 은하 곁에 붙잡혀서 그 궤도를 아직 단 한 바퀴도 돌지 못했다는 뜻이죠. 보통 크기가 작은 왜소은하들은 우리 은하처럼 훨씬 덩치 큰 은하에 접근하면서 강한 조석력에 의해 산산이 부서지게 됩니다. 이렇게 해체된 왜소은하는 마치 헨젤과 그레텔이 흘린 빵가루처럼 그 궤적 뒤에 기다란 별과 가스꼬리를 남기죠. 실제로 오래전에 우리 은하에 붙잡혀서 이미 해체가 되어버린 궁수자리 왜소은하는 우리 은하를 여러 바퀴 둥글게 감싸는 아주 기다란 조석꼬리를 흘려놓았습니다. 하지만 다른 대부분의 왜소은하들은 이런 뚜렷한 별과 가스물질의 꼬리를 보여주지 않고 있죠.
덩치가 작은 왜소은하가 이렇게 쉽게 부서지지 않고 형태를 유지하기 위해선 그 안에 아주 많은 암흑물질을 품고 있다고 가정해야 합니다. 덩치가 작은 왜소은하들이 자신의 강한 자체 중력 덕분에 스스로의 형태를 단단하게 유지해야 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실제 확인된 왜소은하들 대부분은 상대적으로 아주 적은 비율의 암흑물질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점 때문에 오랫동안 암흑물질도 적은 연약한 위성은하들이 어떻게 쉽게 부서지지 않고 지금까지 잘 살아남아 있는 건지 중요한 미스테리가 남아 있었죠. 그런데 이번 최신 결과에 따르면 애초에 그런 고민을 할 필요가 없었던 겁니다. 왜소은하 대부분이 사실은 이제 막 우리 은하에 유입되어서 충분히 부서지기도 전이었다고 볼 수 있기 때문이죠. 말 그대로 우리 은하 주변의 왜소은하들 대부분은 경력 같은 신입이었던 겁니다. 너무 뻔뻔하게 잘 녹아들어 있어서 당연히 오래 전부터 우리 은하 곁을 돌고 있는 위성은하라 생각했지만 위성이라 부르기 민망할 정도로 최근에서야 갓 유입된 은하였으니 말이죠. 더욱 놀라운 사실은 이러한 왜소은하들 대부분이 모두 동일한 방향에서 함께 유입된 것으로 보인다는 겁니다. 이미 앞서 천문학자들은 우리 은하 주변 여러 왜소은하들과 구상성단들의 공간 분포를 통해서 흥미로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이들이 우주 공간에 어떻게 분포하는지 입체 지도를 그려보면 우리 은하 주변 사방에 무작위하게 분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은하가 돌고 있는 중심 회전축을 따라서 은하 원반에 수직한 방향으로만 분포하고 있습니다. 이런 기다란 분포를 우리 은하 주변의 거대 극구조 VPOS라고 부릅니다. 이것은 우주에서 은하들이 만들어질 때 단순히 사방에서 한꺼번에 물질이 난잡하게 모이는 것이 아니라 기다란 가스 필라멘트의 가닥을 따라서 마치 긴 통로를 따라 물이 흘러가듯 물질이 모여들고 있다는 증거죠. 그리고 이러한 모습은 우주의 진화를 구현한 다양한 시뮬레이션에서도 쉽게 볼 수 있는 중요한 특징입니다. 그런데 이번 연구에선 우리 은하 주변 왜소은하의 20%가 우리 은하 원반에 수직하지만 약간 다른 방향으로 또 길게 이어진 또 다른 분포를 보이는 걸 발견했습니다. 특히 이들은 오래전 우리 은하에 유입되어서 해체되고 있는 궁수자리 왜소은하와 함께 길게 연결되어 있죠. VPOS에 비해선 작은 규모이지만 분명하게 확인할 수 있는 이 새로운 구조를 궁수자리 극구조 SPOS라고 부릅니다. 이는 우리 은하 주변 왜소은하들 중 20% 정도가 훨씬 먼저 유입되었던 궁수자리 왜소은하에 뒤이어서 함께 같은 방향으로 최근에 흘러오고 있다는 사실을 암시하죠. 우리 은하는 이처럼 길게 이어진 우주 거대 구조의 긴 흐름을 따라서 새롭게 유입되는 물질들을 집어삼키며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 기다란 거대 구조의 흐름이 두꺼운 빨대라면 그 흐름을 따라 흘러오고 있는 왜소은하들은 빨대를 타고 들어오고 있는 버블티의 버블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렇게 흘러들어온 왜소은하들은 결국 우리 은하의 강한 중력에 이끌려서 해체되고 으스러집니다.
그리고 자신이 품고 있던 모든 별과 가스를 우리 은하에게 헌납하게 되죠. 그렇게 왜소은하들은 우리 은하의 일부가 되어서 우리 은하를 더욱 살찌우게 할 겁니다. 그리고 이번 연구를 통해서 우리 은하의 먹잇감들이 유입되고 있는 두 개의 중요한 채널, 거대한 우주 빨대 두 가닥의 존재가 확인되었습니다. 우리 은하는 벌써 태어난 지 130억 년 가까운 긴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의 거대하고 어엿한 나선 은하가 되었죠. 그래서 얼핏 봤을 땐 이제 거의 다 완성된 은하, 전체 인생의 말년을 보내고 있는 은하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앞으로도 쭉 이어질 우리 은하가 살게 될 전체 역사를 생각해 본다면 어쩌면 우리 은하는 이제 막 젖을 떼고 이유식을 먹기 시작한 한창 성장 중인 어린 시절을 보내고 있던 건지 모릅니다. 그리고 앞으로 먼 미래 안드로메다와 함께 반죽되면서 더 거대한 타원 은하로 변신하게 될 때까지 우리 은하의 왜소은하 먹방은 계속 이어지게 될 겁니다. 한창 성장 중인 우리 은하는 아직도 배고픕니다. 우주먼지 현자타임즈, 오늘은 여기에서 마칩니다. 여러분도 우리 은하처럼 맛있는 점심 저녁 식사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우주먼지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